풍수 인테리어를 공부하고 공부한 풍수를 고객댁에 잘 적용해드려 보다 더 편안하고 좋은 기운 가득한 집안으로 만들어드리는 올바른 집정리입니다. 송파구 문정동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올바른 집정리 컨설팅 다녀왔습니다. 새 아파트로 이사가 한창인 아파트 단지입니다. 새 집으로 이사했다면 이 집에서 건강하게 잘 살고 돈도 더 많이 벌어야지요. 새 집에는 안정되지 않은 기운이 있어요. 풍수 인테리어에 맞는 정리수납이 필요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우리 집 평당 가격이 얼만데 아무렇게나 배치하고 공간을 낭비하고 생활할 수 있나요? 전문가의 도움받아 효율적인 공간 배치와 제대로 된 정리수납으로 나중을 위해서라도 그것이 더 큰 이득이지요. 요즘 짓는 아파트들은 대부분 다각형 모양이라 거실에서 보이는 앞동 모습이 뾰족한 모퉁이가 보이는 부분들이 많아요. 건물 모서리나 뾰족한 물체는 우리 집의 날카로운 기운을 가져오게 합니다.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가랑비에 속어 젖고 잔펀치에 케오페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안 좋은 것은 예방하는 것이 최선이죠. 격각살이 이렇게 심한 집들도 있어요. 이런 집들은 어떻게 예방할까요? 거실창 중앙에 수정구슬을 달아주면 날카로운 기운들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어요. 물건들만 잘 정리정돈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댁을 보다 더 이롭게 해드리는 풍수정리수납 올바른 집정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